미국의 빌보드지가 2012년 최고의 K-팝 음악을 최근에 선정했습니다. 당연히 싸이의 강남스타일 아닐까 생각했는데 아니었습니다.
네. 아니었죠.
예.
어떤 노래일까요? 한번 들어볼까요?
예, 한번 볼까요? 네, 추격자라는 노래인데요.
네.
오늘 저희가 이 노래 주인공들을 초대했습니다.
예능이 아닌 음악과 춤으로 인정받는 그룹, 가장 눈에 띄는 3세대 아이돌 그룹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인피니트의 멤버 성규, 동우, 호야 씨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 뒤에 이제 그 멤버들 나왔는데 7명, 원래는 7명이고 오늘 이제 저희가 세 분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먼저 각자 시청자분들한테 인사해 주시고 새해 인사도 해주시고 해주십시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YTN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이제 인피니트의 멤버 호야라고 합니다. 얼마 전에 또 은지 양과 같이 인사를 드렸는데 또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의 동우입니다. 예, 가을 남자 하면 또 인피니트니까요. 인피니트 많이 사랑해주시고. <laughs> 네.
가을 남자요?
네.
겨울인데?
<laughs> 네. 아, 겨울이죠? 예. 겨울 남자 파이팅입니다.
예, 가을에서 겨울까지 쭉.
네.
네.
네, 성규 씨.
다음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피니트 리더 성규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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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세 분 지난해 워낙 맹활약을 했으니까 2013년 맞는 각오도 남다를 것 같고, 우리 성규 씨가 리더고 또 뱀띠라면서요?
네. 네, 제가 뱀띠입니다.
네, 네.
좀 남다르겠습니다. 소회가.
일단 나이를 한 살 더 먹었다는 거가 굉장히 남다르고요.
예.
하지만 얼굴이 동안이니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자신의 매력 포인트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성규 씨?
동안? <laughs>
<laughs> 몇 살 됐습니까?
제가 올해 25살 됐고요.
와.
25이죠?
예.
우리 나이로 그런 거죠?
네.
우리 나이로는 이제 24살.
아, 24.
예.
우리 나이로 24살이고 우리 나이로
네.
우리나라
25살?
우리나라로 25, 예.
25살, 25살 아닌가요?
예.
우리나라 나이로 25이고, 만으로 24이요.
만으로는 24살.
네.
알겠습니다.
네. 지난해 인피니트의 활동이 대단했습니다. 추격자가 빌보드가 선정한 K-팝 1위로 선정이 됐어요.
와.
이런 소식 듣고 어떠셨어요?
일단 사실 저희도 전혀 생각지도 못한 그런 결과여서 굉장히 놀랬고요. 싸이 선배님의 강남 스타일이 굉장한 유행이 됐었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그런데도 저희 곡이 선정된 데는 아무래도 저희가 한국적인 느낌을 많이 가미해서
네.
음,
네.
그런 곡을 불렀다는 게 많이 인정받은 것 같습니다.
예.
네.
우리 동주 씨는, 동우 씨는 별명이 동주라 그래가지고 제가.
네. 네. 아, 네.
예.
어떻게 자세히 아시네요.
어땠습니까? 깜짝 놀라지 않았습니까?
네, 사실 전 세계인들이 이렇게 뽑아주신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자리에 걸맞게 또 저희가 해야겠다는 좀 부담감도 들기도 하고요.
예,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머물기에도 또 저희가 아직 시작하기 않은 게 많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관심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새해 이제 사실 이제 더 도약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새해 목표는 뭔가요? 우리 성규 씨.
일단 새해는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지금도 건강하지만 다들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예.
네, 네.
그리고 새해에는 이제 저희의 또 인피니트 앨범이 새로 나오는데요.
그, 음,
네.
그 앨범 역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언제 나오나요?
아직 정확히 이제 정확한 날짜는 안 나왔는데요.
예,
일단 이 두 친구가 먼저 앨범을 내고 이제 인피니트 전체가 앨범을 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마 상반기 안에는 인사를 드리지 않을까.
그럼 인피니트 H의 앨범 발매 날짜가 정확히 나오지 않은 건가요?
음,
많은 팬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거든요.
음,
야, 아직 정확한 날짜는 아직 공지된 게 없고요.
네.
음,
네, 빠른 시일 내에 뵙도록 아마 다음 주 안에는 뵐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아, 다음 주 안에요.
네,
네.
음, 음.
금방 갈게요. 어디?
인피니트 H가 이 두 분이 같이 하는,
네.
예.
예, 하는 거죠?
예.
어떻게 해서 이 두 분이 같이 하시게 되나요?
저희 둘이서 아무래도 이제 힙합이라는 장르의 음악을 좀 많이 좋아하기도 하고
음, 음,
네.
많이 추구를 하기도 하는데 저희 대표님께서 이제 둘이 또 어울리기도 하니까
네.
음,
이번에 한번 어떻게 한 게 어떻겠냐 말씀하셔가지고
음,
네.
저희도 예전부터 계속 같이 하고 있었고요.
네.
네, 그게 발단이 돼서 지금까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예.
와우.
네.
네.
인피니트 H 모습이 나오네요.
내가 없을 때, 이 제목이네요. 호야
<laughs>
네.
씨도 이 동우 씨랑 호흡이 잘 맞나요?
그럭저럭.
그러게.
<laughs> 농담이고요. 굉장히 잘 맞습니다. 왜냐면 저희 사실 인피니트라는 팀이 생기기도 전에 연습생 생활할 때
음, 음.
예.
저희 둘이 살짝 아, 우리 둘이서 힙합 그룹을 해도 괜찮겠다 이런 얘기를 종종 나눴었거든요.
아, 예,
근데 그런 모습을 사장님 또한 저희 연습생 시절부터 둘이서
네.
<laughs>
같은 노래를 연습하는 모습을 보시다가
예.
연습생 시절 모습인가요?
<laughs> 저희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성규 형 오디션 모습이
이건 제 모습인데요. 아니, 뭐.
오디션 모습이군요.
아, 예, 제가 이거 되게 어렸을 때.
예.
이거는 제 모습인데요. <laughs> 이거는 힙합 배틀에 나간
아, 음,
예.
모습.
정말 춤을 잘 추시네요.
와, 이거 어떻게 이런
정말 못 출 때예요. <laughs>
데뷔가 2010년이고 저건 언제쯤이죠?
제가 아마 18살 때인 것 같아요.
아, 그럼 한
와.
오메.
2008년도.
2008년도.
어떻게 이런 영상이 있지?
이야,
이건 구운 영상인데.
연습생 시절이 길었어요?
춤을 춘 건 굉장히 오래됐고요.
네.
약간 아무래도 연습생이랑 해가지고 항상 연습을 하고 있던 거기 때문에 딱히 이렇게 기간을 정해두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요.
네. 네, 네.
저희가 다 같이 모여서 한 거는 한 3, 4년 정도는 됐죠.
네.
그렇군요.
예.
자, 두 분은 이제 인피니트 H로 선을 보이게 되고, 성규 씨는 솔로 앨범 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처음 낸 거죠, 멤버들 중에?
그렇죠. 제가 작년에 솔로 앨범을 처음 이제 저희 인피니트 7명 중에서는 처음으로 냈었죠.
네.
네.
예, 어떠셨습니까?
<laughs> 저는 굉장히 만족을 많이 했고요.
네.
일단 제가 그동안 인피니트라는 그룹에서는 보여드리지 못했던 새로운 음악 스타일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재밌었고, 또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넬 선배님들과 함께 작업을 하게 돼서 저
네, 네. 네.
음,
개인적으로는 굉장한 벅찬 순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죠.
네, 60초 노래 들어봤더니 노래도 너무 좋고 뮤직비디오도 앨범이 나와서 너무 좋고
음,
예.
그런데 힘들었던 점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이제 제 뮤비인데 제가 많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이 많은 분들이 사실 저의 모습을 보고 싶어 하셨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예.
네.
제 솔로 앨범의 타이틀곡에 다른 멤버가 많이 나왔다는 게 굉장히 마음이 좀 아팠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네. 네. 성규 씨가 정말 재치가 넘치네요. 네.
그 솔로 활동하면서 아, 멤버들이 참 그립네 그런 순간도 있었나요?
매번 사실 그리울 줄 알았는데 이제 둘이서 활동을 해보면 알겠지만 <laughs> 굉장히 바쁜 순간에
예.
네.
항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생각은 나요. 가끔 생각은 납니다.
가끔 아주 가끔.
네.
좀 외로울 때가 있어요.
어,
네.
7명이서 항상 시끄럽다가 혼자서 활동을 하면 아무래도 좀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죠.
예.
7명이 함께 이렇게 어울리다 보면 좋기도 하겠지만 싸울 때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싸울 때는 금방금방 화해를 하시는 편이세요?
남자답게 풀 때 풀고 할
음,
네.
말 하고 그래야지 또 7명에서 잘 지낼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아요.
음.
예, 활발합니다.
네.
이 팬들이 이 질문을요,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어머.
이렇게.
와.
이 트위터에 저희 그 작가 분이 좀 궁금한 거 물어달라 했더니 이게 한 이틀 만에 막 이만큼이 왔다는데
아, 예. 네.
야.
지금 이 질문 중에 저도 궁금한 게 하나 있었는데 남자답게 푼다고 하셨는데 이 멤버들이 서로 싸울 때 치고받고 이렇게 싸운 적도 있느냐고 어떤 분이 물으셨거든요.
예. 네. 가끔씩 사용을 해야 된다면은. 예. 근데 그게 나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어릴 때, 예, 저희가 아직 더 클 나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뭐, 예, 그럴 수 있는 거죠. 네.
네.
예, 어릴 때는 좀 이렇게 치고받기도 하고 잘못된 길을 가봐야지 잘못된 줄 아니까
예. 아, 그래서 해봤습니까? 이렇게 진짜로?
해보기도 해봤죠.
아, 그랬군요.
예. 예.
7명이 치고받고 싸우면 대단하겠는데요?
아, 근데 이제 그거 예.
단체로 싸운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보통 1대1로 이렇게
예.
1대1로?
각자.
네.
나쁜 걸 알았으니까 이제 말로 해도 예.
예, 옛날 얘기니까요, 그죠?
네.
예.
<laughs> 잘하시네요.
어렸을 때 얘기죠?
네.
어렸을 때 얘기죠?
<laughs>
그 누구랑 누구랑 치고 제일 많이 치고받고 싸웠습니까?
그거는 예, 제가 답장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일본 진출 1년 만에 연 아레나 콘서트도 되게 대성황을 이뤘어요.
네.
어떻던가요, 소감이?
일단 언어를 뛰어넘어서 저희의 음악이 이렇게 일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어서 정말 감격스러웠고요.
네.
저희가 더 언어적으로나 좀 음악적으로 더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사실 몸이 두 개라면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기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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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까 빌보드지의 평가를 보니까요. 추격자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했더라고요. 단 50초 만에 폭발적인 가창력과 트럼펫이 이끄는 코러스, 그리고 80년대 신시사이저가 단숨에 음악을 변화시킨다.
야.
케이팝이 지닌 이 혁신을 잘 보여주는 곡이다. 이렇게 했고, 그동안에 이제 평론가들의 평가도 곡의 질로 보면은 이 인피니트를 능가하는 아이돌이 많지 않다 평가를 했더라고요.
네.
이게 점점 더 이제 음악의 질을, 퀄리티를 높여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좀 노력을 하나요? 그런 걸 위해서.
일단 사실 곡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저희는 가수의 입장에서 그 작곡가가 써주신 곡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우리의 감성을 어떻게 표현하느냐를 가장 중점적으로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처음에는 많이 서툴렀는데 지금은 다들 이제 경력도 많이 쌓이고 또 녹음 경험도 많아져서 녹음할 때 어떤 자기만의 어떤 그런 게 생긴 것 같아요. 다들 노하우 같은 게. 좀 더 많은 분들이 쉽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감정 표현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예.
네.
자, 이건 두 분 얘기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아무래도 이제 작곡자님이 이제 이렇게 어떻게든 이렇게 계산을 하고 만들어 놓은 이제 곡이 되잖아요. 그 노래에서 대화를 좀 많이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작곡자하고요.
네, 대화를 많이 하고 이 부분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는 그런 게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야지 그만큼의 또 좋은 노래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예. 호야 씨는?
네, 저희도 추격자란 곡이 스위튠이라는 작곡가 팀이 만들어주신 곡이거든요.
예.
네.
그분들과 데뷔 초부터 호흡을 많이 맞춰서 저희들의 그런 보컬이나 랩 그런 색깔도 잘 알고 계셔서 그런 저희한테 맞는 좋은 곡을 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결과가 좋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인피니트 올해 연기돌로도 되게 활약을 많이 하셨어요. 호야 씨도 그렇고 성규 씨도 그렇고.
저요? 예.
예.
<laughs> 뮤지컬.
네. 소감이 어떻던가요, 호야 씨?
<laughs> 일단 예상치도 못한 연기를 갑자기 하게 돼서 조금 제 스스로 당황하기도 했고, 하지만 그 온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많은 분들이 좋게 봐주신 것 같아서요.
네,
아주 대박이 났죠, 저 드라마가.
네.
<laughs> 앞으로도 많은 연기를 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예.
차기작을 검토하고 계신가요?
사실 차기작이 조금 영화 몇 편이 들어왔는데 아직 하게 될지 안 하게 될지는 검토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지금 이제 성규 씨가 좀 나왔었는데.
네.
<laughs>
예.
성규 씨는 어떻던가요, 연기 보니까?
저게 사실은 이제 <clears throat> 제가 뭔가 큰 역할을 했던 건 아니었고요. 이제 저희 멤버 중에 다른 친구가 드라마를 찍어서 제가 그 우정 출연을 했던 건데요.
네.
그걸 연기로 봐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요. 그래도 여기죠.
예, 예.
네.
본격적으로 이제 해보고 싶다 생각이 들던가요?
아, 예. 저는 뭐 언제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많은 제작자분들이 저를 필요로 하시면 제가 언제든 최선을 다해서 아주 질 높은 연기는 안 되지만 그만큼의 노력을 해서 제가 꼭 해보고 싶습니다.
네. 네.
예. 성규 씨는 참 말하는 게 진지한 것 같기도 하고 농담하는 것 같기도 하고 참 엉뚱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너무 재밌죠. 네.
우리 동우 씨는 연기를 아직 안 해봤나요?
아, 예, 경험이 아직 없고요.
예.
저도 저와 맞는 캐릭터가 있다면은 한 번쯤 해보고 싶은 생각은 들은 적이 있거든요.
어떤 캐릭터 해보고 싶어요?
저는 약간 까부는, 예, 옆에 있는 사람을 많이 이렇게 괴롭히는 그런 캐릭터를 하고 싶은데 사실 진지한 캐릭터를 잘 소화해낼.
사실 동호 형이 저희 중에 가장 연기를 잘합니다. 저희 모든 멤버들이 연기 도전을 할 때
네.
예.
대본 연습을 모든 멤버들이 동호 형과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군요.
아,
동호 형은 이제 저희는 한 가지 역할을 이렇게 하는데 모든 역할을 다 읽어줘요. 제가 응답하라 그 연습을 할 때도 동호 형이 상대 역할을 늘 해주면서
음, 네. 네.
예.
연습을 해놓은 게 있어서 아마 연기를 가장 잘한 멤버가 아닐까.
네.
원래 실생활 캐릭터도 그렇게 조금 전에 얘기한 하고 싶다는 그런 좀 까불고 주위를 즐겁게 해주고 그런 캐릭터인가요?
네. 아, 예, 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좀 항상 주위 사람들이 말하는 게 이제 텐션이 굉장히 하이 텐션이 돼 있다고 하시는데 그게 맞는 말인 것 같고요. 네, 저도 언젠가 뭐 인피니트로서 다 같이 연기를 한번 같이 해보고 싶어요.
예.
네, 감사합니다.
뭐 동우 씨는 또 작사 실력이 그렇게 뛰어나서 장동주로 불린다고
아이고.
그 윤동주에서 나오는.
하는데, 네, 그렇죠.
<laughs>
평소에 또 글 쓰는 걸 좋아하세요?
네, 간간히 지금 일기도 쓰고 있고요.
네,
책 읽는 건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시간대가 맞아 떨어지면은 그때 좀 이렇게 몰아서 읽는 편이고요.
네,
일기 쓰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예. 여기 팬들이 보낸 질문 중에 이것도 있었는데 제가 궁금했었는데요.
네.
효도를 아주 잘하는 분으로 유명하다고 하는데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하시는가요?
아, 저희, 일단 아무래도 이제 제가 이제 23살 될 동안 계속 키워주시고 저를 보살펴 주신 게 아무래도 이제 부모님이고 또 가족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 멤버들도 마찬가지지만 힘들 때 제일 많이 생각나는 게 가족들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손이 더 가고 신경을 더 많이 쓰게 되는 게 당연한 것 같고요.
네.
근데 저뿐만 아니라 저희 멤버들도 다들 굉장히 많이 신경 쓰고 있고요. 예, 밤 되면은 항상 안부 연락 드리고 그게 뭐 어려운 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그냥 간단히 연락이라도 드리는 게 효도가 아닌가 싶어요.
예.
작은 것부터.
맞습니다.
예, 작은 것부터.
예.
네.
맞는 말.
네. 또 팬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성규 씨 숙소에서 평소에 뭘 하는지 궁금해하고 있거든요.
예, 예. <laughs> 제가 평소에 뭘 하는지요?
네, 네.
저는 평소에 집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방송에서 <laughs> 안 보이니까 뭘 하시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밥도 잘 먹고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영화 제일 많이 보시죠.
영화도 많이 보고요.
아, 영화를 보시는구나.
최근에 뭐 어떤 영화 재밌게 봤습니까?
저 최근에 그 타워라는 영화도 보고 왔고요.
아,
예.
아,
그렇군요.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예.
조심해야 됩니다. 저희가 다 불을. 예. 예.
맞습니다. 지금 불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어요.
예.
전국 곳곳에서 추우니까요.
맞아요. 또 겨울철에는 건조하니까 다들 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요.
예.
소방관들이 힘들게 지금 근무 여건도 좋지 않거든요.
제가 그 영화를 보고 꿈이 잠깐 동안 소방관으로 잠깐
아, 맞아요.
네.
아, 예.
바뀌었었는데요. 예, 진짜 멋있게 잘 봤어요.
네.
소방관이 영웅이 되는 사회가 지금 선진 사회거든요.
예.
네.
예. 이 오빠들은 언제 제일 행복하세요? 라고 어떤 분이 물었습니다.
아, 왜? 갑자기.
언제 제일 행복하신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고 샤워한 다음에 이불을 덮고 침대에 딱 누웠을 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아,
그 나른한 기분.
예, 그 날, 오, 아시네요.
네.
음,
날아가서 그때 딱 이제 하루 생각 정리하고 내일 할 일을 딱 정리할 때 뭔가 이제 밝은 내일이 있다는 생각과 그리고 오늘
알죠.
음,
하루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남자답게 일을 했다는 것에 보람을 느끼고 그 두
네.
음.
가지를 느낄 수 있는 그때가 제일.
네. 호야 씨는요?
호야 씨는?
저는 열심히 노래 녹음이나 그 방송을 한 뒤에 그 제 모습을 나중에 모니터할 때 그 모습이 만족스러울 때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음. 아,
열심히 노력했을 때, 그 노력의 결과가 나왔을 때, 예, 맞는 말입니다.
네, 네.
네. 성규 씨는 어떠세요?
저는 지금 이 순간이 굉장히 보람차고 제가
궁금하네.
아,
이렇게 일하고 있는 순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네.
언제든 지금 현재 가장 만족하는 그런 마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네.
항상 지금 이 순간을 제가 즐기는 거죠.
예. 이 아까 그 빌보드에서 그 K-팝 최고의 곡으로 선정했는데, 아까 일본 무대뿐만이 아니라 세계 무대로 나가려면 그 싸이 씨도 보니까 어학 실력이 이제 많이 도움이 됐거든요.
어, 예.
혹시 그런 준비도 하고 있나요, 멤버들이?
예전부터 했으면 좋았을 법도 한데요.
음,
지금 얼마 전부터 시작은 하긴 했는데요.
영어 공부를요.
네, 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지금 수위는 누굽니까? 지금 1등은, 영어 1등은.
어, 일단 예, 도토리 키재기. <laughs>
저는 2013년 새해 유일한 목표가 영어 공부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스태프들과 약속을 했어요.
예. 하루에 얼마 정도씩 이렇게 시간을 할애하세요?
네.
아직 시작 못했습니다.
<laughs> 아, 2013년이 이제 시작됐으니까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저거 물어봐야 될 것 같지 않을까요?
네.
팬들이 이상형 저거 말고요.
꼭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상형을 좀 자세히 설명해 달라고 워낙 많은 분들이 물어봐서요.
구체적으로. 네.
이거는 좀 안 물어보고 넘어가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성규 씨부터.
네.
저는 사실 이상형이라는 게 딱히 정해져 있지 않은데요. 그냥 봤을 때 마음이 잘 통하는 분이 제 이상형입니다. 네.
음.
마음이 잘 통하는 분.
네. 근데 뭐 얼굴이 하얗면 좋고요.
아, 그래서 그 질문지 중에 성규 오빠 아직도 얼굴 하얀 분을 좋아하나요? 이런 질문지가 있었어요.
어,
아직도 얼굴 하얀 분이 좋으신 거군요.
어, 그거는 사람이 쉽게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그런 분을 좀 선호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쉽게 달라지지 않네요, 그게.
네, 네, 네,
예.
네.
예, 자, 두 분도 공부.
뭐, 동우 씨, 호야 씨.
네, 먼저. 네.
저는 일단 원래 늘 말씀드리던 거는 조금 이제 재치 있는 분, 저랑 말이 잘 통하고 웃기신 분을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2013년에 새로 추가된 게 영어 잘하시는 분 만나고 싶네요.
어,
영어 잘하고 재치 있는 분.
네, 네.
네.
네, 동우 씨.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자리에서 말씀드려서 좀 죄송하지만, 예. 모든 머리 스타일이 다 잘 어울리는 여성분과 또 자기 자신을 제일 잘 아는 그런 분과 만나고 싶어요.
음, 네,
이게 참 그냥 재밌게 이렇게 웃고 얘기하는 것 같아도 저는 이분들이 이렇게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내공들이 다 있는 것이 아닌가, 한마디 한마디에서 좀 그런 느낌 받았고요.
네, 네, 네,
이제 세계로 뻗어나갈 정말 대한민국 젊은이들의 그런 대표 중에 한 명이라는 그런 마음 가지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시고 순간순간 충실하시고 그렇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올해 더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네, 조금 전에